아직도 구독을 안 누르셨다면 이십만 공약! 무인도 가야죠. 이거는 여러분들 그 모배가 여태까지 역대 이벤트 모드와 맵과 콜라보들 각종 이렇게 있었잖아요. 그거 중에서 최고를 한번 골라보는 겁니다. 아, 이건 여러분들의 의견이 많이 필요해요. 제가 망설이는 게 있으면은
트위치든 유튜브든 채팅을 올려주시면 제가 그걸로 좀 많은 걸로 가겠습니다. 제가 이건 아니다 싶은 걸로.
스파이더맨 노웨이홈 콜라보 하는 거 알아? 아, 당연히 알지. 내가 더빙했는데 그거 내가 이번에. 그러면은 가봅시다. 아, 신규 모드가 아닌데? 완전 이거 바이러스 인펙션 처음 나왔을 때 진짜 핫했어요. 이거 알 사람들은 다 알아. 이게 해외에서 정말 너무 유명해져가지고 어, 해외 유튜버들이 다 이거, 엽기 유튜버들이 다 이거 올렸었어요. 예능 유튜버들이. 진짜 잘한 콜라보 중에 하나였어. 좀비왕이라는 그 옛날 영상으로 한번 올렸었는데, 와, 이거 봤던 사람들은 알아요. 이건 진짜 유명했습니다. 이거는 솔직히 못 이기지. 근데 타이탄은 괜찮긴 했어. 근데 바이러스 인펙션의 인기를 넘어설 수는 없었어, 내가 알기로. 그래서 너무 재밌어가지고 이거는 당연히 저는 이걸로 가겠습니다. 배틀기어 모드, 미러월드. 아, 이번 거랑 배틀기어 모드인데 미안한데 배틀기어 모드가 뭐더라? <laughs> 나는, 나는 왜 해본 기억이 없지? 지금 미러월드도 어, 형평성에 있어서 엄청나게 문제가 많습니다. 이게 왜냐면은 일단 이것 때문에 점수 꿀빨러들이 엄청 많아요. 제가 어제도 어, 이걸로만 한 삼백 점 올린 것 같아요. 이백 점 이상을 올렸습니다, 어제. 킬을 너무 할 수 있어요. 킬덱 주작이 싹 가능해. 뭐 유저들 입장에서는 좋아할 수도 있는데 이 미러월드 때문에 조금 물대 시즌이 되지 않았나. 하지만 배틀기어 모드 해본 적이 없다. <laughs> 이거 제 기준입니다, 여러분들. 해본 사람 손! 어, 뭔지 모르잖아, 그지? 미러월드로 가겠습니다. 그죠? 사녹 부족 모드. 와, 이거 너무 오래전이긴 하다. 그죠? 뭐가 핫했었죠, 부족 모드에서? 이거 사녹에서만 나왔었지? 하드코어 모드. 하드코어 솔직히 내 기준에서는 딱 한 판 해봤는데 이게 컴배를 약간 좀 따라했어. 총알 장전이 안 돼 있고 애초에 에임 보조도 없고요. 자동 죽기 이런 거 싹 없고 발소리도 미니맵에 안 뜨고, 내가 첫 판 돌렸는데 목장갑 형 발라서 개떡 빨리. 장갑이 형 왜 그랬어? 안 좋은 추억이 있기 때문에 사녹 부족 모드로 가고 싶지만 독창적이었다고 생각해서 하드코어, 하드코어 모드에 좀 주겠습니다. 와, 씨. 기어 아레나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들 나왔을 때 딱 한 판 해보고 안 했습니다. 이것도 딱 한 판 해보고 안 했는데, 아, 일단 둘 다 중화기를 쓰고 헤비 머신건 같은 경우는 인기가 많아요. 아, 이게 팀킬 머신건이라고 유명했어요. 이게 막 헬기 타고 솔직히 개발할 수 있는 거를 모두 다 개발해가지고 좀 멋있긴 했는데 막 알피지 같은 거 쏘고 어 괜찮았어. 나는 솔직히 기어 아레나보단 헤비 머신건 오래 가는 게 인기가 더 많은 거야, 확실히. 와, 이게 내 거, 내 거 아닙니까 이거? 삼 주년 기념 모드 콩크리스탈. 개인적으로 삼 주년은 별로였어요. 그렇지만 콩크리스탈 나왔을 때 욕 개처먹었는데 이거 애들이 콩 한번 주워보더니 와, 이거 존나 맛있다. 야, 애들야 이거 주워봐. 야, 핵이야. 그 다음날 패치돼가지고 어, 콩 너프. 그래도 재밌었어요. 나는 콩크리스탈 좀 재밌었다고 생각해. 스웩을 체험해볼 수 있었거든. 콩으로 가겠습니다. 어?
왜 내 유튜브가 나와? <laughs> 뭐야 이거? 이거 어거지 뭐야? 아, 제가 곤충 모드를 이거를 광고를 해. 고대 비밀 모드 나왔다. 미쳤다. 이거 드디어 나왔다 얘들아. 어. 아마 우승 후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때가 모배 최전성기였어요. 양갈래 나왔을 때가 제일 전성기였는데 그 다음 전성기가 고대 비밀 모드 이때입니다. 뭐 고인물이건 썩은 물이건 뭐 그냥 뉴비들이건 다 좋아했던 모드고, 이게 피라미드가 이렇게 막 일정 시간이 지나면 융기가 되는데 거기서 이제 보스를 잡는 거야. 그것도 재밌는데 피라미드끼리 만나거든요. 그 만날 때 그 희열이랑 그 아래에서 그걸 위에를 잡으려고 막 노력하는 그거랑 개꿀잼이었어요. 그냥 에란겔이랑 미라마에서 신적인 약간 존재로 부상됐던 그 콜라보였죠. 저는 아직까지 이 추억을 잊지 못합니다. 당연히 이걸로 가겠습니다. 아, 세청자들과 숨꼭 에이스 모드. 이건 뭐야?
누구세요?
이건 뭐야? 이거 분명히 뭔가 기억이 나. 그냥 난 숨바꼭질이 더 재밌다고 생각합니다. 와, 씨. 어제 고질라 메카고릴라 따위가 어? 갓겜 이 메트로 로얄에 덤벼. 와, 이거는요 정말 너무 잘 만들었어요. 제가 인정하는 맵 중에 하나고요. 이런 역대급 콜라보는 아마 더 없을 것 같다. 애들이 나오길만을 기다려. 손꼽아 기다려. Extreme Cold 모드. 와, 미쳤다. 이거 제가 그 새드그레이스 더빙했던 그 영상인데 그 찾아보시면 나오고요. 와, 이게 여러분들 그 드론 나오고 막 그 불 앞에서 막 치킨 구워 먹고 실제로 이랬어. 실제로 이러고 장작 막 태우고. 근데 이게 왜 뜨지 못했냐? 잠깐 임시로 나왔던 그 모드였어. 겨울에, 한겨울에 추우니까 사람들이 약간 조금 생존하는 그런 느낌으로 해봐라 이래가지고 이 주년 모드. 이거 진짜 이게 제가 일 주년, 이 주년, 삼 주년 중에 역대급을 뽑으라 하면 이 주년이에요. 여러분들 킬도 일단 제일 합법적으로 먹을 수 있었고요. 어, 일단 할 게 너무 많았어. 놀이공원이 진짜 개미쳤었어. 재밌었어요. 그냥 이 오락기도 있었고 막 에란겔의 그 도중도중에 그 자판기 있는데 자판기 시스템이 거기 이 주년에서 나온 거야. 아, 이렇게 많았네 생각해보니까. 이것도 뭐예요? 삐에로 모드? 삐에로 모드는 뭐예요? 이거는 그냥 무시하고 어차피 이거 고를 건데 이거 뭐야? 아, 피키 스킨 나왔을 때 잠깐 했던 거야? 콜라보긴 한데 이걸로 가겠습니다. 젠다랑 일 대일 하는 게 더 재밌긴 한데. 아, 모배 일 주년인데 이게 비노님 스킨이잖아. 여러분들 다 알죠? 이거 유명했습니다. 일 주년 상자깡에다가 움프도 나오고. 아, 맞아, 이거 기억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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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크 양초 붙이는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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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칭호 있잖아. 칭호 주는 거. 나 지금 칭호 있을걸 이거? 여러분들 이거요. 일 대 백. 너는 우리 마음속 일 등이야 이래가지고 케이크 초 여섯 번인가 일곱 번 붙이면은 이거 주는 거. 와, 드디어 기억났네요. 일 주년도 조금 획기적이긴 했어요. 어, 맞아. 일 주년 케이크 이렇게 생겼었어요. 이거 불 붙이면 막 뭐 나오고 그러고. 아, 이 당시만 해도 크, 이랬었는데 그죠? 이 스킨 진짜 개 구데기가 지금도 뭐 더 하긴 하지. 아, 겨울 테마 모드! 이것도 저는 좋았어요. 이거 스노우보드 타는 거 진짜 개꿀잼이었어. 와, 진짜 썰매 타는 기분 들었어. 그래가지고 겨울에 크리스마스 때 혼자 보내고 이거나 하세요 이러고 막 퍼파들끼리 막 놀렸거든. 김세드 유튜브에도 분명 있을 겁니다.
Moments later.
아, 기억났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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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년 전 딱 시간도 맞아.
와, 이거 여러분 기억납니까? 어, 맞아 맞아 맞아. 이렇게 막 눈이 덮였었어. 이렇게 막 눈이 진짜로 실제로 덮여가지고 어 이거는 아 이거는 너무 추억이다. 여기 내려가지고 막 스텔버에서 막 케이블카 타고 막 씨 막 여기 섬 한번 내려먹어 막 여기 파밍하면은 씨 육 배율 졸라 나오고 진짜 썸네일만큼 이만큼 나왔었다니까 육 배율이. 저거 애들이 주작인 줄 아는데 이거 솔직히 합성 두 개 진짜 여러분들 저렇게 나왔었어요. 육 배율이 막 에스알 존내 나오고. 나는 이게 좀 더 의미가 있지 않았나. 이 주년은 솔직히 못 이기거든 겨울 테마 모드가. 근데 겨울 테마 모드 너무 획기적이었어 나는. 데스레비 서바이벌 인간 대 봇. 이거는 나 모르겠다. 이건 못 고르겠다. 이거는 솔직히 여러분들이 뭐가 더 낫나요? 다쿠라고? 에이아이가 더 나아? 이거 솔직히 너무 빨리 끝나. 그리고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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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놓고 말하잖아? 오징어 게임 그때 나오자마자 나왔어야 됐는데 어려운 모드까지 나왔죠? 나는 이게 지금 하기 더 나을 것 같아. 사람들이. 어, 이게 더 낫다고 생각해. 둘 다 시간 낭비긴 한데. 에일리언 하자드 모드 모배 공식. 아, 이게 에일리언 하자드가 에일리언 하자드 전에 나왔던 게 난 더 재밌었어. 하이테크놀로지는 솔직히 내가 엄청 하이점을 줄 수 있거든? 근데 에일리언 하자드 그 올라가가지고 막 에이아이 잡고 사람들이랑 막 대매처럼 막 싸우고 하는 그거는 좀 별로였습니다. 하이테크놀로지는 아 맞다, 이거 바로 옆에 있네. 이거는 뉴스테이트 견제에서 나온 거였는데 이게 진짜 너무 잘했어. 이거를 보여줌으로써 우리도 뉴베 기술 그대로 따라할 수 있다. 이거를 그래픽만 조금 후달릴 뿐이지 이걸로 보여준 거야. 그래가지고 나는 아 이거는 솔직히 하이테크놀로지 너무 잘했다 생각을 했습니다. 겨울왕국 모드 두 개 넣었네. 새벽의 저주 황혼의 탈출. 황혼의 저주도요 여러분들 이것도 처음 나왔을 때 진짜 재밌었어요. 이게 이게 숨겨진 성이라고 해가지고 히든성이 있었는데 거기 가가지고 막 존나 놀았어. 그 닭 한 마리 있거든요. 그 닭 한 마리 그 기억하는 사람도 있어. 그 막 펀치질 존나 했는데 안 뒤지고 무적닭. 훈련장에 있는 무적닭 그거야 그거. 와, 룬테마 대 콩크리스탈인데 와 이거는 뭐 해야 되지 얘들아? 근데 룬테마 모드가 솔직히 퀄리티는 더 높았다. 나는 욕 먹을 만큼 먹었으니까 이걸로 가겠습니다. 아, 야, 이거는 솔직히 욕을 먹느냐 칭찬을 받느냐 그거의 싸움이기 때문에 메트로 로얄로 가겠습니다. 아, 이거 못 고르겠다. 이거 채팅 더 많은 걸로 가겠습니다. 아, 씨, 이거 너무 어렵다. 바이러스 두 표, 바이러스 세 표, 고대 두 표, 고대 세 표, 바이러스 네 표, 고대 네 표. 야, 고대가 더 많아. 고대 훨씬 많아. 내가 바이러스 좋아하지만 고대는 못 비빔. 나는 이때가 모배 최전성기를 달렸기 때문에 이때로 가겠습니다. 우리에게 너무 신개념을 깨우쳐준 하이테크놀로지냐? 우리의 모든 추억을 함께했던 이 주년 모드냐? 하이테크는 못 이김, 이 주년은 못 이김. 이때지. 어, 하이테크놀로지 너무 많이 접었어. 저때 왜 접었냐면요, 어, 유베가 이제 나온다는 소식을 듣고서 접은 거야. 룬테마 모드 메트로 로얄. 이거 룬테마가 못 이겨요. 모트 메트로얄은 솔직히 결승입니다 이거. 와, 결승.
마지막 결승! 투표 갑시다. 유튜브 투표로 가고 있습니다. 예. 이거 근데 너무 매니, 메트로가 매니악하기 때문에 내가 시청자들 의견을 듣는 거야. 나는 골랐어 이미 둘 중 하나. 투표 결과 나왔습니다. 예, 저도 고대 모드였는데 아니나 다를까 정말 고대 모드가 우승을 했네요. 와, 오케이, 좋습니다. 저는 약간 이렇게 이건 인정 이라고 남기도록 할 거고요. 실제로 콜라보가 이거 말고 더 있었어요, 여러분들. 내가 여러분들 추억을 똑똑 해주는 거 한번 생각해볼까? 이거 전설이었어. 이거 블랙핑크 좋아했던 사람들? 아, 이거 블랙핑크 어떻게든 인기도 한번 주겠다고 막 난리였어. 알레노커! 맞아, 알레노커. 아씨. 아, 이거는 레전드였어요, 여러분들. 예, 모배 알레노커, 이거, 이, 이거는 두 번째 알레노커였고요. 첫 번째 알레노커가, 와, 이게 일 세대 알레노커 옷이었어요, 여러분들. 이거 기억할걸? 이거 저 아직도 의상 있습니다. 이거 저 모자 있어요. 야, 많이 안 넣었네. 차 스킨 다 나왔잖아. 코닉세그랑 막 씨, 맥라렌이랑 테슬라랑. 이게 솔직히 맥라렌 나왔을 때는 그 여파가 어마무시했습니다. 애들 다 뽑았어 그냥. 카러플 콜라보 맞다. 와씨. 어, 이거 봐. 얼마나 사이, 사이가 좋습니까. 모배 아직까지 잘 버티고 있다. 예, 우리 살아있다. 우리 모배. 추억팔이 다 했다. 어, 다음 추억팔이 콘텐츠 뽑습니다. 예, 다음 추억팔이 콘텐츠 나중에 여러분들 추천으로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